빠라빠라빠. 이제 됐겠지? 오, 됐어. 컴파운드 활. 좋았다잉. 기존에 쓰던 거보다 훨씬 좋겠죠? 어디 보자. 어, 이건 알파 버전. 오야, 이거는 딱 다이아몬드가 박혀있네. 고급지네. 평점이 무려 백사십칠 점 차이가 나고요. 공격력이 와, 오가 높아. 미쳤어. 너무 좋아. 이제 이거를 개봉. 자, 개봉까지 했습니다. 옵션이 막 후덜덜하네. 인간형 몬스터에 대한 피해 십이 퍼센트 증가, 감염자 피해 증가 십이 점 오 퍼센트, 인간형 몬스터 십, 그러면 십이에 십이가 있으니까 인간형은 이십사 퍼센트 더 들어가네. 건물 피해 증가도 십이 점 삼 퍼센트 있고. 지렸다, 지렸어. 오, 되게 이쁘다. 무기 이뻐, 무기. 오, 무기. 약간 눈표범 같다, 눈표범. 지금 미사카 대학 가는 거지? 아, 미스카, 미스카 대학.
네.
이 층에 있대. 이 층에 이 새끼 이거. 이 층에 있는 애 먼저 구하자.
이 층? 이 층이면은, 아, 무서운데. 야, 겐지 먼저 가.
야스. 야, 이 개색.
오, 야.
개색. 개색.
오, 야, 너 물리지 마. 너 뭐해? 왜 뽀뽀하고 있어? <laughs>
<laughs> 아, 나, 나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와, 애들 왜 이리 많냐? 아, 붕대. 내 거다, 내 거다, 저거 내 거다.
주먹.
아니 제가 제, 이거 제가 무조건 꼴지.
야, 뭐야, 얘 왜 이렇게 단단하냐?
무빙, 무빙. 아.
피 비비고.
와, 근데 데미지 이백팔십 뜬다. 세긴 세.
아, 나 미친놈들 나만 패냐.
<laughs>
아무리 어그로가 내가 그렇다 하지만, 이 자식들아.
좀비 존나 뛰어가고. 어, 존나 많네. 어, 잡혔다.
오, 살려줘, 살려줘!
<laughs> 마형 잡혔다. <laughs>
살려줘! 왜 아무도 안 살려주는 거야?
어, 제가 구해줄게. 어.
오케이, 나이스.
힐러 죽는데, 힐러 죽는데? 님들 여기 보스요.
셋이야, 너희들 왜 하나씩.
오, 야, 나야.
와!
와, 나야, 나, 나.
오, 뭐야? 야, 나 날라갔어.
미친 개 아픔.
어, 이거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와, 개멋있다. 우리도 저런 무빙 갖고 싶다.
살려줘, 살려줘.
한조 대기 중.
한조 빨리 죽여줘.
어!
아, 이거 어저, 어저께 이거 마고 형님 혼자 이거 대놓고 좋아.
나야, 나야, 나야.
한조 대기 중.
나이스 컷.
그니까.
뭐야, 너무 약하잖아.
무빙 치면서 싸워.
아우, 이게 안 맞냐?
애들 총 존나 잘 쏴요.
그것도 있는데 내가 못 쏘는 것도 있는 것 같아. 아이고, 씨.
<laughs> 야, 에이 어디 갔냐?
어, 한 대도 못 맞추겠는데? 디 먹는 중.
나이스.
야, 이거, 이거 먹는 것도 점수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나 먹는 거 존나, 존나 점수, 나 존나 많이 줘야 돼.
맞아, 원래 먹으면은 점수 많이 줘야 되는데.
나 지금 거의 오버로드야.
음.
<laughs>
<laughs>
아, 폰이 훨씬 낫다. 훨씬 할만하네.
와, 내가 사람 잡았다. 이 씨부레 성구라, 너 나보다도 못 사는구나.
<laughs>
<laughs> 야, 너무
나이스.
아, 저거 앞에 너야, 야또?
어, 너는 좀 심한 듯?
와, 이겼다.
<laughs>
승리.
아, 나이스.
하나 컷. 잡았어 내가.
나이스. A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형들? A 먹었다.
나, 나 위에서 구해줘. 나 위에 있어. 나 구해줘.
A? A?
어, A. 어, A. 한 명 도망간다.
잠깐만요. 따라갈게. 잠깐만.
하나 또 잡았고.
어딨어요? 형 잡았, 사, 잡았어요, 사람?
이건 뭐야 이거 사람 뭐야 씨.
아, 못 잡았어. 나 구해줘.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조심.
어디다, 뒤에. 어.
제 개피, 개피. 제 개피야, 개피.
뭐야 이거 씨. 미쳐가지고. 야, 나 두 명 잡았다잉? 나 개 잘해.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 렉이 너무 심해. 잡았어 그래도.
어, 의료 보급 상자가 안 나오고 피 없는데.
나이스 잡았고 하나 컷.
또 있다, 또 있다.
아, 뒤에, 뒤에, 뒤에 사람.
확인.
나이스 하나 또 컷.
야, 뒤에 있어, 뒤에.
뒤에 존나 물려왔다.
아, 나 죽었다 이건. 완전 양각이네.